반갑습니다. 윤대장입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신혼희망타운이 있습니다. 여기서 잔여세대 3세대가 청약 물량이 나왔습니다. 4월 18일자 기준으로 모집 공고가 나왔고 안전마진은 3, 4억 정도 됩니다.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운영하는 단톡방이 있고요. 1번 방, 2번 방, 그리고 3번 방은 과천방입니다. 과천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3월 2일 영상에서 전국민 주목 과천 로또 줍줍 20세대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건 시세 차익이 8억 정도 되고 전국민이라고 해서 엄청 관심이 뜨거웠는데 그 다음날 바로 정정 영상을 올렸죠. 둔촌주공처럼 1순위, 2순위에서 미달난 것들은 전국민이 가능하지만 과천처럼 계약 취소 세대는 과천 무주택만 가능한 것으로 제가 정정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번에 나온 건 이게 아니고요. 과천 지정타에서 신혼희망타운의 잔여세대입니다. 보시면 S3블록에 2세대 그리고 S7블록에 1세대 이렇게 모집 공고가 LH 청약센터에서 나왔습니다. 네, 입지부터 보시면 여기가 과천대로고 여기가 여기 생길 곳이죠. S3은 어딨냐? 여기 있습니다. S3. S7은 여기 있습니다. 확대를 해보면 올해 하반기에 분양 예정되어 있는 S2 바로 밑에 있고요. 여기 오르투스와도 가깝습니다. 302동 2602호는 여기가 302동 2602호, 예, B타입입니다. 고층이고 사이 조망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303동 501호는 여기가 303동 501호 55A 타입입니다. 그리고 S7로 가보면 706동 405호, 네, 여기가 706동 1, 2, 3, 4 여기가 되겠습니다. 조망도 시원하게 나오겠네요. S3 두 세대는 분양가가 옵션 가격을 더하면 약 6억 정도 되고요. S7 한 세대는 약 5억 6천 정도 됩니다. 청약 자격은 과천 거주 2년 이상 우선입니다. 모집 공고를 기준으로 4월 18일 기준으로 2년 이상 되어야 되고요. 모집 공고를 보면 과천 30%, 경기도 20%, 기타 50%, 30, 20, 50%가 나와 있는데 내용을 보면 해당 주택 건설지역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 비율만큼 우선 공급하며 과천 거주자 신청 결과 미달된 물량은 경기도 거주자에게 공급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 두 세대, 한 세대 그러니까 당연히 과천에서 끝나겠죠. 그러니까 과천 2년 이상 거주 사실상 당첨 확률이 있는 거고요. 신혼희망타운이니까 신혼부부에게 기회가 있는 겁니다. 결혼하신 지 7년 이내거나 6세 이하 자녀가 있거나 OR입니다. 또는이죠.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도 가능하고요. 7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주택 세대원이어야 되고 세대원 중에서는 한 명만 청약해야 됩니다. 남편, 와이프 같이 하면 안 돼요. 한 명만 하고, 물론 꿈을 잘 꾸거나 쇠복이 좋은 사람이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산 조건도 있습니다. 소득 조건도 있습니다. 이 두 개 다 만족을 해야 됩니다. 요건 모집 공고에 한번 보십시오. 일정을 보면 청약은 4월 25일입니다. 예, 이때 LH 청약센터에서 청약을 하시면 되고, 당첨자 발표는 4월 28일, 그리고 계약은 8월 7일입니다. 과천 거주 2년 이상인데 과천은 비규제 지역으로 바뀌었으니까 1년이 아니냐, 왜 2년으로 나왔지? LH에 제가 질문했습니다. 답변이 뭐냐면 주변 시세보다 80% 이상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2년으로 주어지고, 그리고 거주 의무도 5년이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나올 S2, 그리고 본도심의 4단지 5단지 재건축 아파트, 그리고 3기 신도시의 이 청약 자격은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지 정확하게 알 것 같습니다. 1년이냐 2년이냐. 또 정리를 해보면 재당첨 제한은 10년입니다. 전매 제한은 3년이고요. 거주 의무 5년입니다. 그리고 계약금 10%, 잔금 90%입니다. 좀 비싼 게 6억 정도 하죠. 당장 내 돈은 6천만 원 정도는 들고 있어야 됩니다. 대출은 70%까지 가능하고요. 신혼희망타운 전용 주택담보대출에 의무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쪽에서 대출을 받아야 된다는 거고, 이 추첨이 아닙니다. 점수순으로 자녀가 많거나 소득이 낮거나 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중복 청약하시면 안 됩니다. S3을 할 거면 S3만, S7 할 거면 S7만 해야지 두 개 다 넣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녀 세대니까 청약통장은 필요가 없죠. 네, 입주는 S3은 24년 2월 예상되고요. S7은 지금 거의 다 지어졌습니다. 올해 6월 30일부터 8월 28일까지 입주 기간이 확정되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LH 청약센터에서 모집 공고를 다운받으셔서 꼼꼼히 읽어보시기 바라고, 또 궁금한 부분은 LH 청약센터 031-250-8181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과천대장 부동산이고요. 유튜브와 블로그, 카페, 투자, 단톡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 청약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궁금한 점은 카페에 질문하시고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됩니다. 플리즈. 실시간 정보를 원하시면 과천방에 입장하시고요. 안전마진 3억에서 4억, 과천 신혼희망타운 자녀세대 청약 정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